뭐, 어, 예능과 보도의 경계가 많이 허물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상민 선배님께서도 요즘에는 웃음만 있는 게 아니라 정보와 지식이 있어야 된다 말씀하셨지만 저는 심지어 교양 출신도 아니고 보도 출신이거든요. 아나운서 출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보도와 예능은 굉장히 극과 극, 서로 상극인 성격의 어, 장르인데 그렇다 보니까 문법도 다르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어렵고 제가 타사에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예능을 하면서도 어, 디엔에이가 굉장히 많이 부딪힌다, 뭐 못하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하는데요. 결국 궁극적으로는 이런 경험이 저를 굉장히 성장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뉴스를 하러 가면 내가 이방인인 것 같고 예능을 하러 오면 또 내가 이방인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결국은 그 경계를 넘나드는 사람으로 성장하게끔 내가 이런 과정을 겪는구나 생각하고 앞으로 더 이분들을 통해서 많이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